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한 베트남 유튜버가 한국을 비판하고 폭로하려고 한국에 왔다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간 실화거든요. 이 유튜버의 이름은 안네라고 하는데 베트남에서 구독자 팔십오만 명을 보유한 꽤 유명한 크리에이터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생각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을 겉만 번지르르한 나라, 실제로는 별로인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아예 한국에 와서 현지 취재를 통해 한국의 진짜 모습을 폭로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과연 이 유튜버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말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유튜브를 하는 안네라고 합니다. 구독자가 팔십오만 명 정도 되는데 주로 케이팝이나 한국 문화에 대한 반응 영상을 올리고 있었죠. 그런데 언젠가부터 제 채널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을 비판하는 콘텐츠를 올릴 때마다 조회수가 급격히 올라가는 거예요. 시청자들이 댓글로 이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한국은 겉만 번지르르해요. 실제로는 별로일 거예요. 진짜 모습을 보여주세요. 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넘겼는데 조회수가 몇 배씩 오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콘텐츠를 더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굳어졌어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예 한국에 직접 가서 현지 취재를 해보면 어떨까? 정말 한국의 숨겨진 모습을 보여주면 시청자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한국 뽀샵 벗기러 갑니다 라는 제목으로 예고편을 올렸죠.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환상을 깨뜨려달라는 댓글이 수백 개씩 달렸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입국 절차가 정말 체계적이고 질서정연했어요. 안내 표시판은 여러 언어로 되어 있었고 직원들은 친절했습니다. 화장실은 너무 깨끗해서 깜짝 놀랐어요. 베트남 공항과 비교하면 정말 차이가 컸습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줄을 서는 것도 힘들고 직원들도 그렇게 친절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모든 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더라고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공항 직원이 다가와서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봤습니다. 영어로 천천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 순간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어? 이런 건 영상에 넣을 수 없는데. 비판적인 내용을 만들려고 왔는데 첫 번째부터 좋은 모습만 보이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아직은 공항이니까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지하철을 처음 탔을 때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람은 엄청 많은데 소리가 거의 안 들리는 거예요. 베트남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사람들이 큰 소리로 전화를 하고 음악을 크게 틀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조용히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좌석 양보 문화였습니다. 노인분이 타시면 젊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하더라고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요. 안내방송도 정확하고 친절했습니다. 몇 호선, 몇 번 출구, 환승 정보까지 다 알려주더라고요. 길을 잃을 일이 없겠더라고요. 그때 제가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많은데 소리가 안 들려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시청자들을 위해서 비판적으로 말하려고 했는데 솔직한 감탄이 먼저 나왔어요. 이미 제 계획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골목길을 걷다가 작은 무인 편의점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호기심이 생겨서 들어가 봤어요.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직원이 한 명도 없는데 모든 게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물건을 집어서 계산대에 가져다 놓으면 자동으로 가격이 나오고 카드나 현금으로 결제하면 끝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도둑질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감시 카메라는 있었지만 직원이 없어도 사람들이 정직하게 계산을 하고 나가더라고요. 제가 거기 있을 때 십 대 여학생 두 명이 들어왔습니다. 과자 몇 개 사서 조용히 계산하고 나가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게 울컥했어요. 도둑이 없다니 서로를 믿고 맡긴다는 건가요? 베트남에서는 무인 편의점 같은 게 있을 수 없어요. 누군가는 반드시 지켜봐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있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가짐 문제구나. 한국에 온 지 사흘째 되던 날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예상하지 못한 경험이었어요. 접수부터가 달랐습니다. 키오스크에서 간단하게 접수하고 대기 번호를 받았어요. 대기 시간도 생각보다 짧았고 의사 선생님이 정말 자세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의료시설이었습니다. 모든 게 체계적이고 깨끗했어요. 간호사들도 친절했고 설명서도 여러 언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병원 끝나고 근처 카페에 갔는데 여기서도 또 충격을 받았습니다. 직원이 별로 없는데 모든 게 태블릿으로 주문되더라고요. 음료 나오는 시간도 정확하게 알려주고요. 그때 제가 무의식 중에 이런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나도 모르게 이게 후진국이라고라는 말이 나왔어요. 카메라가 켜져 있어서 그 말이 그대로 녹화되었는데 나중에 편집할 때 그 부분을 보면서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얼마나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달았거든요. 어느 공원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어서 충전할 곳을 찾고 있었어요. 그런데 공원 벤치 옆에 무료 충전 시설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여러 개의 충전 포트가 있어서 동시에 여러 사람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공공 와이파이였어요. 속도가 정말 빨랐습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쓰던 유료 인터넷보다 훨씬 빨랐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영상 편집을 해봤습니다.
끊김없이 매끄럽게 작업이 되더라고요. 파일 업로드도 금방 되고요. 그 순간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무료인데 이 정도 품질이면 저희 나라는 언제쯤. 말을 하다가 갑자기 목이 메어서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카메라를 끄고 한참 동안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거든요. 디지털 격차라는 게 정말 크다는 것도 느꼈고요. 한국에 온 지 일주일째 되는 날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카페에서 작업을 하다가 실수로 지갑을 두고 나온 거예요. 한 시간 후에 깨달았는데 이미 그 카페는 문을 닫았더라고요. 베트남이었다면 지갑은 이미 없어졌을 거예요. 현금도 카드도 다 사라졌겠죠. 그래서 체념하고 있었는데 삼 일 후에 한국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안내 씨 지갑 찾으셨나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경찰서에 가서 지갑을 받았는데 현금 한 푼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더라고요. 신용카드도 그대로고요. 경찰관이 설명해 주기를 카페 사장이 지갑을 발견하고 바로 신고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씨씨티비를 통해서 제가 지갑 주인이라는 걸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그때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카페 사장도 경찰도 모든 사람이 정직했거든요. 제가 경찰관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런 일이 자주 있나요? 경찰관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자주 있어요. 한국은 씨씨티비보다 사람이 지키는 사회거든요. 그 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시스템보다 사람의 양심이 더 중요하다는 뜻이었거든요. 베트남으로 돌아온 후 며칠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어떤 영상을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시청자들은 한국을 비판하는 영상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제가 경험한 건 완전히 반대였거든요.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고민 끝에 정직한 영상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정했어요. 내가 틀렸습니다. 한국은 내가 알던 나라가 아니었어요. 영상을 올리자마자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반응은 정말 극과 극이었어요. 정부 돈 받았냐? 한국 좋다고 하려고 갔구나. 실망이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나도 그렇게 느꼈어요. 정직한 후기 고마워요. 용기 있는 영상이에요. 조회수는 이전보다 적었지만 제 마음은 훨씬 편했습니다. 거짓말하지 않았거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튜브는 제가 만들지만 진실은 제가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편견을 가지고 보면 편견만 보이고 열린 마음으로 보면 진실이 보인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후로 제 채널은 많이 바뀌었어요. 조회수보다는 정직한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크리에이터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도 어떤 나라든 편견을 가지지 마세요. 직접 보고 경험해야 진실을 알 수 있으니까요.